안녕하십니까. 자동차를 미치도록 싸게 사고 싶은 남자 차싸남, 그리고 많이 버벅대는 버벅도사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자동차 견적 또는 자동차 리뷰가 아니라 제가 이제 시험을 본 이 경비지도사 결과가 오늘 발표가 됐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기대를 했는데 짧은 준비 기간이었기 때문에 문제가 됐나요? 아니면 이건 핑계일까요? 제가 한 달 정도 준비했는데 1차는 합격을 했는데 2차는 떨어졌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경비지도사 시험을 3년 전부터 준비를 했죠. 그래서 처음 제가 이 경비지도사 시험을 본 건 2017년도에 처음 봤습니다. 제가 왜 보게 되었느냐? 제가 아는 형 가운데서 한 명이 요 보안 쪽에 일을 하거든요. 근데 그 형이 이제 팀장급인데 저한테 이제 이 경비지도사 시험을 한번 보라고 권유를 했고, 요거 있으면 나중에 요즘에 이제 100세 시대 아닙니까? 평균 수명이 늘어났기 때문에 은퇴하고 요거 뭐 경비 쪽 또 보안 쪽 일을 하면은 그래도 좀 더 나은 대우를 받을 수 있다. 그래서 2017년도에 처음 시험을 봤거든요. 그때 이제 제가 9월 달에 준비를 해가지고 그때 처음 시험을 봤는데, 처음 시험 볼 때, 그러니까 2017년도 같은 경우에는 그냥 1차만 합격하자 해서 봤고, 물론 1, 2차를 다 봤죠. 1, 2차를 다 보긴 했지만은 1차에 포커스를 맞췄고 1차는 합격을 했고 2차는 당연히 떨어졌죠. 그래서 2018년도 같은 경우에는 2차만 준비를 했는데 그때는 이제 아쉽게도 떨어졌습니다. 2차 떨어져서 이번에 이제 2019년도 같은 경우에는 1, 2차를 또 다시 새롭게 봐야 됐기 때문에 1, 2차를 또 동시에 준비했죠. 경비지도사 시험 같은 경우에는 1차를 합격을 하면은 그 다음해에 한 번만 면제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에는 다시 1, 2차를 같이 봐야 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세 번째이기 때문에 1, 2차를 같이 봤고 1차는 합격을 했는데 2차는 아쉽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점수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평균이 87.5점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일반 경비지도사 합격 커트라인이 93.75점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건 뭐 아쉬워할 필요도 없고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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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야 되겠죠. 왜냐면 한두 문제 때문에 떨어지신 분들한테는 정말 미안하기 때문에 그분들은 정말 기분이 좀 모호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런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뭐 저는 뭐 아깝다는 생각 안 합니다. 그냥 불합격을 당연히 받아들이고 또 준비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번 시험을 보면서 느낀 게 완벽하게 준비하지 않으면 이 시험은 붙을 수가 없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3년 동안 물론 저는 이제 일을 하면서 직업이 있고 일을 하면서 이제 공부를 했고, 이번 같은 경우에도 한 달 정도 준비를 했거든요. 한 달 정도 준비했기 때문에 뭐 시간이 부족하면 부족한 거고 어떻게 보면 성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번에 이제 떨어졌고, 내년에 또 2차를 준비하는데 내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제대로 준비를 해서 꼭 합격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영상을 찍는 이유도 그런 이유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제 자신에 대한 어떤 메신저, 그러니까 메시지를 보내는 거죠. 정말 다음번에는 2020년도에는 정말 잘 준비해서 꼭 경비지도사 시험 합격을 하자. 요런 제 자신에게 던지는 어떤 그 회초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신 차리자. 이 시험은 특히나 이제 2차 시험은, 1차 시험 같은 경우에는 뭐 조금만 준비하면 되지만 2차 시험은 상대 평가이기 때문에 경쟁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대개 이제 10대 1 정도 되는데 10명 가운데서 1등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설렁설렁 준비하면 절대 시험을 합격하지 못하겠다, 이런 생각 때문에 확실하게 준비를 하려고 하고요. 그런 준비의 일환으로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요, 바로 이거죠. 법조문입니다. 제가 이번에 그렇게 쉬웠다는 경비업법을 90점밖에 맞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틀린 문제들을 보니까는 정말로 실수를 한 거죠. 그 실수를 했다는 거는 공부를 너무 좀 설렁설렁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설렁설렁 공부한 것을 뒤집을 수 있는, 완벽하게 경비업법을 100점을 맞게 해줄 수 있는 건 바로 법조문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경비업법은 경비업법하고 시행령하고 시행규칙까지 합치면은 99개의 법조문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경비업법이 또 양대 산맥이죠. 여기 보시면은 청원경찰법 같은 경우에는 법하고 시행령하고 시행규칙하고 하면 57개 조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 법조문들을 완벽하게 마스터를 해가지고 꼭 2020년도 이 경비업법 100점을 맞아서 물론 이제 경호학도 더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경호학도 더 노력을 해서 90점 이상 맞아가지고 이번에 이제 합격 커트라인이 93.25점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내년에는 경비업법 100 그리고 경호학 90점 이상 맞아서 95점 이상을 득점을 해서 합격을 좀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제가 전번에 이제 경비지도사 시험 관련된 거 제가 이제 시험을 보고 나서 영상을 올린 게 있거든요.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시험에 떨어진다면, 설령 떨어지지 않다 하더라도 제가 이제 법조문을 읽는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법조문을 이제 읽어가지고 유튜브 동영상을 올릴 겁니다. 그런데 법조문을 그냥 읽는 게 아니라 이 법조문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문제가 될 만한 것들, 이런 것들을 또 부가적으로 설명해서 그 영상을 찍어가지고 올릴 건데요. 왜 제가 이 영상을 찍냐면요, 많은 분들이 저도 그렇지만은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공부만 전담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학생분들도 계시지만요. 대개 보면은 이 경비지도사 같은 경우에는 또 직업을 갖고 계시는, 그러니까 직업을 갖고 일을 하면서 공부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법조문을 읽어드리는 이 동영상을 올려가지고 그분들과 좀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법조문을 읽은 거를 한 10분 단위로 동영상을 올려서 그거를 출퇴근 시간에 차에서 들을 수 있게, 또 아니면은 뭐 버스를 타면서 버스 안에서 아니면 지하철 안에서 그러면서 이제 들을 수 있게끔 제가 만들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이 맺혔습니다. 예. 3년간 준비했는데 결과가 나빴습니다. 물론 이 잘못은 저에게 있죠. 그래서 이 잘못들을 이겨내고, 요거는 제가 혼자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많은 분들에게 좀 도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합격도 못한 사람이 주접 떤다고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법조문을 올려서 많은 분들이 그걸 듣고 공부에 도움이 돼서 다 함께 우리 모두 함께 합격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3년간 하니까는 어떤 개인의 어떤 아픔도 있지만은 다른 사람의 아픔도 공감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번 시험 같은 경우에도 한두 문제로 떨어진 분들 정말 뚜껑 열리거든요. 정말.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제가 이 법조문을 읽어서 동영상 이제 저 유튜브 채널에 따로 재생 목록을 만들어서 올릴 건데요. 뭐 그것을 뭐 아무도 안 들어도 좋습니다. 한 분만 들어도 상관없어요. 이거는 제 자신 간의 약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경비업법 또 청원경찰법 요 두 가지를 법조문도 읽고 부가적인 설명도 제가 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서 좀 올릴 생각인데요. 그래서 이번에 시험은 떨어졌고 지금은 비록 패배자지만 2020년도에 꼭 합격을 해서 승리자로 다시 태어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많은 분들이 꼭 2020년도에는 꼭 합격을 해서 또 멋지게 정말 2020년도를, 그때는 시험이 이제 연말에 있으니까요. 발표도 연말에 하니까 멋지게 한번 피날레를 장식하고 싶습니다. 2020년도에. 네. <laughs> 네, 하여튼 제 영상이 많이 부족하고 제가 많이 버벅대지만 그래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나이아가라 폭포 힘을 줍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제가 마지막 영상에 재밌는 걸 하나 제 의지를 담긴 아저씨 패러디 영상을 올릴 겁니다. 그거 한번 재밌게 한번 봐주십시오. 네. 맞냐? 너 정체가 뭐냐? 그깟 경비지도사 시험이 뭐라고 여기까지 온 거야? 세 번 떨어진 수험생이다. 세 번 떨어졌다고? 너 도라이 정신병자지? 합격 커트라인이 몇 점이냐? 네? 나 칼 갈았다. 존나 힘든 문제는 틀려. 존나 힘든 문제 빼고 모조리 맞춰줄게.
더 많은 자동차 견적을 보고 싶은 분들은 제 영상이 나가면은 오른쪽 하단 밑에 구독이라는 마크가 있습니다. 그걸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유튜브에 가셔가지고 자동차 견적을 치시면은 차싸남이라는 제 채널이 나옵니다. 차싸남. 그리고 홍길동 구름 위에 이 닉네임을 가지신 분이 저에게 의견을 주셨습니다. 외제차는 안 해주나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재생 목록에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제조사별로 뭐 현대, 기아, 르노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 또 외제차 목록을 하나 만들었기 때문에 재생 목록에 가시면은 좀 편안하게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나이아가라 폭포 힘을 줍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화이팅!